이것은 한 인간에게는 작은 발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위대한 도약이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 우주인 닐 암스트롱이 달 표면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인류가 처음으로 달에 다다른 순간입니다. 미국 항공우주국이 주도한 유인 달 탐사 프로젝트인 아폴로 계획이 성공한 순간이기도 하죠. 이후 나사는 우주인을 달에 보내는 탐사를 이어갔습니다. 아폴로 십칠 호까지 다섯 번이나 더 인간을 달로 보냈습니다. 계획상으론 아폴로 이십 호까지 진행될 예정이었지만 아폴로 십칠 호를 마지막으로 나사의 유인 달 탐사는 더 이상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예산이었습니다. 우주인을 태운 우주선이 달에 착륙하고 우주인이 달에 머물렀다가 다시 지구로 무사히 돌아오기 위해서는 고난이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죠. 하지만 이미 아폴로 계획을 성공시킨 뒤였기 때문에 막대한 비용을 지속적으로 쓰기엔 기대할 만한 성과가 없었습니다. 명분도 부족했습니다. 사실 유인 달 탐사는 라이벌 경쟁에 의해 발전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당시 세계는 미국과 구소련 두 강대국을 중심으로 민주주의와 사회주의 체제가 대립하는 냉전 시대였거든요. 그 경쟁은 우주 탐사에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아폴로 계획이 성공하면서 유인 달 탐사 경쟁도 끝이 난 셈입니다. 이 무렵 사람들의 관심은 다른 곳으로 옮겨졌습니다. 당시 미국의 닉슨 대통령은 나사의 다음 목표를 재사용이 가능한 우주 왕복선 개발로 정했습니다. 구소련은 우주정거장 개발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우주통신이나 원격 탐사처럼 좀 더 실용주의적인 우주 개발이 중심이 된 것입니다. 덩달아 비용이 많이 드는 달 탐사는 관심 밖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 달 탐사가 다시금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미래의 인간이 지구뿐 아니라 달이나 화성과 같은 다른 천체에 거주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또한 달은 화성이나 더 먼 우주로의 탐사를 위한 정류장으로 적합한 곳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먼 우주로의 탐사에 필요한 것들을 지구에서 한 번에 챙기기에는 비용이나 기술 면에서 한계가 있거든요. 대신 몇 차례에 나누어 달에 가져다 놓은 뒤 재정비하거나 달의 자원을 활용하는 편이 유리합니다. 게다가 달의 중력은 지구의 약 십칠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주선이 낮은 속도로도 달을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탓에 한국과 미국, 중국 등 여러 나라가 달을 탐사하기 위한 기술을 앞다퉈 개발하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프로젝트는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입니다. 아르테미스는 나사가 주도하는 국제 유인 달 탐사 프로그램입니다. 아르테미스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아폴로의 쌍둥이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아폴로 계획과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인류를 달에 보낼 예정이거든요. 다른 점은 궁극적으로 인간이 달에 살거나 달이 화성 탐사를 위한 정류장이 되도록 기지 건설을 준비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점입니다. 이를 위해 우선 올해 삼월 아르테미스 원으로 알려진 첫 테스트 발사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첫 발사는 무인으로 진행됩니다. 사람이 타지 않고 대신 그 자리에 무네킹이라고 불리는 마네킹이 탑승합니다.
무네킹은 우주로 나가 우주 비행사들이 입을 우주복의 성능을 파악할 거예요. 두 번째 테스트 발사인 아르테미스 투는 사람이 직접 타는 유인 비행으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에는 최초의 여성 우주인이 달에 착륙하는 아르테미스 쓰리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아르테미스는 여러 나라와 민간 우주기업이 함께하는 다국적 프로그램입니다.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가 참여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서 어떤 연구를 할까요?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정해진 임무는 달 토양의 비밀을 밝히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나사는 이천이십사 년 발사하는 무인 달 착륙선에 한국에서 개발한 우주입자 관측 장비를 실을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달 우주환경 모니터라고 불리는 이 장비는 달 표면으로 유입되는 우주입자를 검출합니다. 한국천문연구원과 선종호 경희대 우주과학과 교수 연구팀이 개발 중이죠. 루셈은 라이너 감마라는 지역에 착륙할 예정입니다. 라이너 감마는 루나 스월이라는 소용돌이 무늬가 나타나는 지역입니다. 밝고 어두운 무늬 때문에 마치 높낮이가 있는 지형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평평한 지역입니다. 이처럼 소용돌이 형태가 보이는 것은 자기장과 관련이 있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자기장이 전체적으로 있는 지구와 달리 달은 군데군데 좁은 지역에만 자기장이 나타납니다. 즉 라이너 감마는 자기장이 나타나는 곳이며 자기장이 표면 입자들과 상호작용하여 독특한 무늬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알아내는 것 또한 루셈의 임무 중 하나입니다. 이를 관측하기 위해 루셈에는 네 대의 검출기가 달려 있습니다. 이 중 두 대는 달의 표면 쪽을 바라본 채로 달 표면에서 반사되는 입자를 관측합니다. 반대쪽을 향해 있는 두 대는 우주에서 날아온 입자를 확인합니다. 각각의 관측 데이터를 통해 차이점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짝을 이루고 있는 두 대의 검출기는 각기 서로 다른 입자를 분석합니다. 한쪽은 전자를, 다른 쪽은 양성자를 검출합니다. 두 입자를 동시에 검출하면 물리적 특성을 제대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따로 검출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루셈의 관측은 약 십삼 일 동안 진행됩니다. 관측된 데이터는 착륙선의 통신 장비를 통해 지구에 있는 과학자들에게 보내지죠. 그럼 한국천문연구원 연구팀과 나사 연구원들이 이를 분석합니다. 나사의 전통에 따라 관측 데이터는 연구를 진행한 팀이 일 년 동안 독점적으로 사용하며 이후 전 세계 과학자들에게 공개된답니다. 이외에도 달 표면 우주방사선 측정기 엘브이알에이디와 달 표면 자기장 측정기인 엘에스엠에이지 개발 또한 국내 과학자들이 맡았습니다. 현재 한국천문연구원이 대학, 민간기업과 함께 연구하고 있습니다.
엘브이알에이디는 달 표면의 방사선을 측정하는 장치입니다. 달에는 대기도 없고 지구처럼 달 전체를 감싸주는 자기장도 없어서 우주에서 날아오는 방사선이 그대로 달 표면까지 도달합니다. 만약 달에 착륙한 우주인이 이 방사선에 그대로 노출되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백내장, 탈모, 불임 등이 생길 수 있고 심할 경우 신경퇴행성 질환 또는 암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달 표면의 방사선의 양을 정확히 파악하고 달에서의 일일 방사선 허용량을 정확히 알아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엘에스엠에이지는 자기장 측정기입니다. 루나스월의 원인으로 꼽히는 달의 자기장을 분석하죠. 그 결과를 통해 달에서 왜 이런 형태의 자기장이 생겼는지 원인을 밝힐 예정입니다. 우주 아이에스알유는 우주 자원을 채굴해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달 기지를 짓기 위해서는 콘크리트와 물, 철근 등의 건축 자재가 필요하고 산소와 전기를 만드는 설비, 발사체 연료 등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재료들을 지구에서 로켓에 담아 달로 옮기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듭니다. 결국 달에서 직접 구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죠. 예를 들어 달 표면에 흙인 월면토가 콘크리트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월면토를 쓰리디 프린터 재료로 써서 차곡차곡 쌓아서 건축물을 만드는 거예요. 심지어 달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의 똥과 소변이 중요한 자원이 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럽 과학자들은 똥과 오줌에 들어있는 요소 성분을 추출해 월면토와 섞었고 이 재료로 건축물을 만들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 달의 음지에서 발견되는 얼음으로 마실 물이나 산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달은 더 이상 과학적 호기심을 위해 관측하는 대상만은 아닙니다. 앞으로 새롭게 개척해 나갈 이십일 세기 신대륙이죠. 이러한 흐름에 힘입어 우주 연구개발에 뛰어드는 민간 우주 기업이 늘고 있습니다. 정부가 아닌 민간 기업이 우주 탐사 및 개발을 달에서 로켓 발사를 주도하는 뉴스페이스 시대가 도래한 것이죠. 최근 가장 먼저 활성화된 것은 달이 관광지가 되는 여행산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영국의 억만장자인 리처드 브랜슨은 자신의 기업인 버진 갤럭틱의 민간 우주선을 타고 첫 우주 관광에 성공했습니다. 우주선을 타고 지구고도 팔십오 킬로미터까지 올라 미세 중력을 체험하고 귀환했죠. 같은 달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 또한 자신이 세운 우주개발 기업 블루 오리진의 뉴 세퍼드 로켓을 타고 고도 백 킬로미터에 올라 십 분간의 비행을 즐겼죠. 민간 우주관광의 신호탄인 셈입니다. 기업 비전이 인류의 화성 이주인 스페이스X는 이천이십삼 년 달 여행을 계획하고 함께 여행할 여행 메이트를 모집하고 있답니다. 이 여행 상품은 우주선을 타고 약 일주일에 걸쳐 날아가 달 궤도를 돌며 관람한 뒤 다시 돌아오는 여정입니다.
머지않아 본격적인 우주관광 시대가 열리겠죠. 하지만 인간의 호기심은 달에서 멈출 수 없습니다. 중간 휴게소로 달을 들른 인간은 그 다음 더 먼 여행을 꿈꾸고 있죠. 바로 지구와 가장 비슷한 환경을 갖고 있다는 화성이 목적지입니다. 우주인이 달에 착륙한 것처럼 화성에도 다다를 수 있을까요? 화성에서 거주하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화성으로 향하고 있는 인류의 첫걸음을 따라가 보겠습니다.